네, 이번에는 wizard에서 가장 많이 타는 클래스 Linker라고 봐야죠. Linker, 어, Linker 일단은 unbind, 이건 일 레벨 마스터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찍어줘도 상관이 없죠. 그 다음에 physical link. Physical link는 아군 파티원이 있을 때 피해를 나눠받는다고 하는데 솔직히 필요가 없어요. 저도 이거 잘못 찍은 거예요. <laughs> 어, 아군에게 링크를 건다는데 아군에게 joint penalty 거는 것과 거의 마찬가지 효과를 주기 때문에 보스 몬스터가 광역 공격을 한번 사용해버리면은 피가 쭉 달아요. 진짜 physical link를 사용한 상태에서는 그냥 각자 따로 놀면서 따로 회복하는 게 좋지, 괜히 데미지 조금 낮춘다고 physical link 썼다가 아군을 같이 죽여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 joint penalty 가장 많이 쓰죠. 주력 스킬. Joint penalty가 가장 많이 쓰는 스킬인 게 어, 몬스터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Joint penalty를 걸어놓으면은 몬스터가 한 마리면 한 마리, 여덟 마리면 여덟 마리 쭉 걸리고 나면은 아군이 광역 스킬을 쓰거나 광역 기술을 사용할 때 그 각자 타겟마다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그걸 또 나눠서 받기 때문에 어, 두 마리만 연결돼도 광역 공격을 쓰면은 데미지 두 배 뻥튀기와 같죠. 다섯 마리가 연결됐을 때 다섯 마리 모두 데미지가 들어간다면은 데미지 다섯 배 뻥튀기가 되는 것과 같은 효과이기 때문에 효율도 엄청 높고 활용도도 엄청 많죠. 어, joint penalty를 기본으로 unbind 스킬을 사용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된 것에 네, 어, unbind 특성을 찍으면은 데미지가 들어가는 특성이 있거든요. 근데 평타 한 번 정도의 기본 타격 데미지밖에 들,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군에게 사용하거나 적군에게 사용했을 때 그냥 연결된 건 유지하는 게 좋아요. Unbind 스킬을 사용하기보다는 unbind 스킬은 그냥 나중에 피치 못할 때나 사용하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어, 조인트 페널티 같은 경우는 걸렸을 때 네, knockback knockdown 스킬을 당하면은 조인트 페널티가 풀려버리죠. 주로 하하맨들이 많이 풀어버리죠. 같은 wizard 계열의 Earthquake를, Earthquake를 사용해서 풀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Hangsman Knot. Hangsman Knot은 조인트 페널티가 걸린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데, 자신이 타겟을 하는 몬스터를 기준으로 뭉치기 때문에 네, 드레이크가 방금 이쪽으로 옮겨진 것처럼 이걸 잘 활용하면은 저 멀리에 있는 몬스터를 끌어오는 pulling 효과도 가능하죠. 잘, 사, 잘 사용하는 linker의 경우는 엄청 잘 사용해요. 그 다음에 Spiritual Chain. Spiritual Chain은 Physical Link와 또 다른 관계예요. Spiritual Chain 같은 경우는 사용하면은 아군끼리 연결돼서 buff 효과를 공유하는데 공유되는 buff가 한정되어 있어요. 모든 buff를 다 공유하는 게 아니라 한정되어 있어서 지금까지 좋은 buff 받아봤던 것은 wizard 삼 랭크의 Quick Cast 정도, 그리고 나머지는 다 쓸데없는 스킬들이거나 아니면은 아예 공유가 안 되는 스킬들이죠. 대부분 파티 스킬이면은 priest가 이미 파티 스킬 대부분을 찍고 파티창을 대부분 활용하기 때문에 후반 가면은 활용도가 높아질지 모르지만 솔직히 후반도 별로 활용도는 별로예요. 별로라 봐요. 그 다음에 생명줄. 아, 능력치를 공유하는데 보스 몬스터 사용할 때는 쓰지, 일반 몬스터 사용할 때는 그다지 추천하지. 왜냐면은 쿨 타임이 너무 길어요. 뭐 다 찍으면은 쿨, 지속시간 삼십 초가 되긴 하지만 쿨 타임이 이미 일 분이기 때문에 이걸 꼬박꼬박 맞춰 쓰기도 그렇고, 이전에 이미 Spiritual Chain을 사용했을 때 콤보로 사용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Wizard 삼 랭크까지 가기에는, 아니 Wizard가 아니라 Linker 삼 랭크까지 가기에는 무리가 있죠. 주로 사용하는 게 Physical Joint Penalty와 Hands Not 이 두 개뿐이에요. 링커에게는 이 두 개 스킬 빼면은 진짜 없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른 클래스 스킬로 대처하게 되죠. 이 두 개 빼면은 없고 다른 클래스 스킬로 대처하고, 또 Joint Penalty가 Joint Penalty 뿐만 아니라 모든 클래스의 몬스터 어, 탐색 범위, 적용 범위, 서치 범위 그런 게 시계 방향으로 움직여요. 어, 이걸 하다 보면은 이해하게 되는데, 대상 타겟에 사용하면은 대상 타겟을 맞고 시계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렇게 해서 시계 방향으로 적용되고 원점으로 돌아오면은 끝나요. 그래서 어, 몬스터 숫자가 여기에 많이 있는데 시계 반대 방향의 몬스터까지 하고 싶으면은 시계 반대 방향을 타겟을 하지 않는 한 이쪽 몬스터 몇 마리 링크되고 시계 반대 방향은 안 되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가 종종 발생해요. 이거까지 알고 하면 좋은데 뭐 몰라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Joint Penalty가 지금 몇 개 찍다가 스킬 포인트를 남겨둔 게, Joint Penalty가 일정 수준 이상 올라가면은 솔직히 쓸 필요가 없어져요. 이렇게 해서 최대 링크 개수가 열 개까지 늘어난다고 해도 몬스터 열 마리 다 할 기회가 별로 없거든요. 주로 몇 마, 네다섯 마리? 열 마리? 열 마리 내외. 많아야 봐야 열 마리 내외 한 뭉치 뭉쳐서 잡고 나면은 다음 파트로 이동하는 게 대부분이라, 어, 이걸 무리하게 스킬을 올릴 필요는 없다고 봐요. 무리하게 스킬을 올렸을 때도, 올린다고 해도 이게 적을 모두 다 링크가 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몇 마리 되다가 링크가 끊기는 게 대부분이라. 아, 그리고 또 단일 보스 몬스터, 단일 몬스터에게 링커가 참 약하다고 봐야 되나, 무능하다고 봐야 되나, 그런 경향이 있죠. 뭐 대부분 보스 몬스터는 소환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환물까지 같이 링크가 되면 소환물 데미지도 보스 몬스터에게 들어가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지만, 단일 몬스터의 경우에는 링커가 쓸 스킬이 없어요. 어, 인던에서 일반 몬스터 클리어 타임을 줄이는데 가장 특화됐다고 봐야죠. 보스 몬스터 클리어 타임은 뭐 그런다 치고, 그 다음에 조인트 페널티 디버프 같은 경우는 보스 몬스터에게도 들어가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아요. 어, 보스 몬스터가 소환물을 많이 뽑았을 때는 활용도가 높은, 높지만, 물론 단일 몬스터에게는 소용이 없겠죠. 솔, 솔플에는 좀 괴로운 편인데 파티 플레이에서는 참 여유로운 클래스가 되죠.